지나간다 지나간다 지금 이 순간 때가 되면 돌아보며 웃는 날 온다. 가족 사진 보며 힘을 내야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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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유, 감사합니다. 네. 아유, 되게 멋있네요. 이게 한 번도 맞춰보지 않았을 거잖아요. 아, 역시 여러분, 이게 바로 저희 우주총동원입니다. 네. 딱 한 곡을 그럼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이거. 늦어도 그날까지 약속만 남겨둔 채로 밤이 지나고 새벽 먼 길을 떠나갈 사람이여. 와, 나는 기다릴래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네. 정말 역시 우리 우주총동원은 중간에 끊지 않아요. 끝까지 가요. 네. 아, 너무 좋습니다. 네. 꼬마 인형이라는 노래도 제 앨범에 있는 곡이니까요. 정동원 꼬마 인형 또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곡을 이제 소개를 해드릴 때가 온 것 같아요. 네. 자, 그럼 다음 곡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. 다음 곡은 신나는 댄스곡입니다. 제가 이제 앞에 춤이 나오는데요. 이게 진짜 사나이라는 댄스곡이거든요. 이렇게 해서 탁, 탁, 골반 춤 <laughs> 다 따라하시네요. 네, 두 번 나오는데 제가 그걸 하고 마이크를 넘길 테니까 여러분이 소리를 그때 크게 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연습 한번 해볼게요. 빠르게. 타, 타, 타! 이 정도만 돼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 바로 가보겠습니다. 진짜.